Heil Hitler, Jungmann!
Sondern Kinder, die wir erschossen haben.
독일이 패망하기 직전 가난한 노동자의 아들 프리드리히는 학교 대신 노동과 복싱을 하는 게 전부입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친위대 양성학교이자 엘리트 학교인 나폴라의 교관 하일리의 추천으로 신분 상승의 꿈을 갖게 되죠. 배움과 복싱에 대한 열망 가득했던 프리드리히에겐 히틀러 유겐트가 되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까다로운 학교 생활도 견뎌낼 만큼 강인한 그에게 고위장교의 아들 알브레히트라는 좋은 친구까지 나폴라에서의 생활은 그야말로 새로운 신분과 세상을 얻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게다가 복서로서의 능력을 인정받는 건 물론이고 학교 대표를 넘어 올림픽 출전의 기회까지 얻게 되죠.
Letzten Olympischen Spiele kommen bestimmt.
하지만 그 과정에 무자비하게 변해가는 프리드리히에게 알브레히트는 실망하고 훈련 도중 온몸으로 사고를 맞고 사망한 친구의 죽음을 목도하자 나폴라에 대한 환상도 점차 사라져갑니다. 또 모든 걸 다 가졌다 생각한 절친 알브레히트의 슬픔을 알아가던 와중에 뜻하지 않은 불행까지 찾아오죠. 궁지에 몰린 나치로 인해 전쟁터로 강제 차출될 위기에 놓입니다. 그 끔찍한 경험은 그들의 순수한 우정과 성장기를
Jetzt sind wir ihn wenigstens los.
Wie lange willst du jetzt noch schmollen?
점차 파괴해버리죠.
Ich schmoll nicht. Ich habe Angst.
Dein Vater.
아니나 다를까 새벽녘 황급히 학교를 찾은 알브레히트 아버지가 직접 자신의 아들을 포함한 7학년 학생들을 모조리 소집합니다.
Heil Hitler, Jungmann! Heil Hitler, Gauleiter! Rührt euch!
며칠 전 경비병을 불구로 만들고 무기까지 탈취해 숲으로 도망친 러시아 포로들을 색출하기 위해 이들을 투입시키죠.
Da niemand diese Gegend so gut kennt wie ihr, ist zunächst in die Forste nahe Karlstadt geflohen. Dabei haben sie hinterrücks zwei Wachen erdrosselt.
Scharfe Munition?
Was denkst du denn? Oder willst du die mit der Hand einfangen? Los, weiter, Beeilung! Der Nächste.
실제 무기를 나눠주자 알브레히트는 충격을 받고 다른 친구들 역시 그저 시키는 대로 따를 뿐입니다.
Und los! Marsch, marsch!
이윽고 포로 수색의 한 조로 투입된 프리드리히와 친구들. 무장한 포로들을 상대할 생각에 바짝 긴장한 학생들은 사소한 소리에도 예민해지죠.
그런데 그때
Halt! Stehen bleiben! Stehen bleiben! Stehen bleiben! Sofort Hände hoch oder ich schieße!
그러나 지도관의 말과 달리 그들이 살상한 건 무정한 포로가 아닌 민간인들이었죠.
Das sind ja Kinder. Los, Verbandszeug!
알브레히트는 그들을 구하기 위해 애를 쓰고 사망한 아이들을 본 프리드리히는 충격을 받습니다. 그때 간신히 숨을 쉬는 한 소년을 살리기 위해 알브레히트가 애를 쓰는데
Geh mal zur Seite, Albrecht.
Vater, nein!
아버지의 무자비함을 목격한 알브레히트는 몹시 괴로워하죠.
Du hättest nicht schießen dürfen.
Dein Vater hat gesagt, sie seien bewaffnet.
게다가 너나 할 것 없이 사격을 해댄 친구들조차 끔찍하게 느껴집니다.
Mitkommen. Los.
하지만 충격을 받은 건 알브레히트뿐만이 아니었죠. 흥분한 상태로 싸움을 저지른 프리드리히는 독방에 갇히고 나머지 같은 방 친구들은 죽은 소년들의 비명과 함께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웁니다.
Achtung!
다음 날 간밤에 아무 일도 없던 듯 학교는 정상 수업이 시작되고
Die winterliche Landschaft als Bestandteil germanischer Heldensagen.
그 좋아하던 수필 시간 알브레히트는 무언가를 각오한 것처럼 글을 써내려가죠.
Schon gut, setz dich. Albrecht, komm du bitte nach vorne und lies vor.
Vielleicht, weil wir als Kinder mit dem Schnee das Weihnachtsfest verbanden.
그런데 서정적이었던 글이 점점 지난밤 사건을 비판하는 글로 변해가자
Ich jedenfalls war immer ein Vorzeigejunge, der die Welt vor den Bösen retten will.
Albrecht, hör auf.
Doch als wir zurückkamen, sondern Kinder, die wir erschossen haben.
이를 저지하던 하일리가 결국 그를 내쫓습니다. 그 잠깐의 도발도 견디지 못한 학교와 아버지는 급기야 그를 무장 친위대로 보내는 극단의 조치를 내리죠.
Ich habe schon mit Brigadeführer Börner gesprochen. Ich denke, die Ukraine ist jetzt genau das Richtige für dich.
게다가 자신의 입맛에 맞는 이념적 수필까지 강요하며 아들을 겁박합니다.
Ich werde nächste Woche 17. Mein Vater nimmt mich von der Schule und schickt mich an die Ostfront.
독방에서 풀려나 뒤늦게 소식을 들은 프리드리히는 안타까운 마음에 고집을 부리는 그를 설득하며 화도 내보죠. 충격에서 벗어날 틈도 없이 이별을 해야 했던 두 사람은 그렇게 엉엉 울어댑니다.
Aufstehen! Los! In 10 Minuten vollständig am See angetreten!
그리고 문제의 그날이 돌아오죠. 꽁꽁 얼어붙은 호수의 빙판을 깨고
Wer fertig ist, abtreten zum Waschen und Frühstück.
혹독한 잠수훈련을 명령하는 교관. 호수에 입수한 후 살을 찢는 추위를 견디며 무려 50여 미터 떨어진 다른 통로로 나와야 했죠.
Friedrich als nächster. Komm.
긴장 속에 무사히 통로를 빠져나온 크리스토프 다음으로 프리드리히가 입수합니다.
Albrecht, du bist dran.
다음으로 호명된 알브레히트가 입수하는 동시에 통로를 빠져나온 프리드리히. 그런데 그가 옷을 입고 한참이나 지나도 알브레히트가 나오지 않았죠. 갑자기 불안해진 프리드리히가 빙판을 부숴대며 그를 애타게 불러봅니다.
Albrecht! Albrecht!
그의 불안한 예감대로 알브레히트는 스스로 가라앉고 있었죠. 광기의 사회를 견디지 못한 그는 그렇게 떠납니다.
Zu schwach. Einfach zu schwach.
진실한 친구를 잃고 충격을 받은 프리드리히는 나폴라의 민낯을 여과 없이 목도하죠. 학교 신문을 발행하던 알브레히트의 사망 기사를 작성해 보고한 프리드리히에게 교장은 이런 말을 합니다.
Ich glaube nicht, dass zwischen den für Führer, Volk und Vaterland gefallenen Helden Platz für einen Selbstmörder ist. Seine Eltern sehen es übrigens genauso. Ich habe dich wider besseres Wissen in Schutz genommen.
얼마 후 어쩔 수 없이 학교 대표로 복싱대회에 출전한 프리드리히. 경기를 잘 이끌어가던 프리드리히는 웃고 있는 알브레히트의 아버지를 발견하자 모든 게 허탈해집니다. 학생의 시신도 수습해주지 않는 나폴라를 위해 더 이상 우승할 생각도 사라졌죠.
Ausziehen. Alles.
일부러 경기에 섭해한 프레드리의 필요성이 사라지자 나폴라는 그가 입은 속옷까지 수거하고 결국 학교에서 추방합니다.
Abtreten.
학교의 눈치를 보던 친구들은 그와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작별 인사도 하지 못하죠. 거센 눈보라를 헤치며 학교를 벗어나던 프리드리히가 잠시 나폴라를 보며 씁쓸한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이 작품은 앞서 소개해드린 독일영화 디벨레를 연출한 데니스 간젤 감독의 작품이죠. 디벨레의 주인공 마르코 역의 막스 리멜트가 이번엔 극중 프리드리히를 연기합니다. 두 작품 모두 과거 독일의 치부를 통해 깊은 성찰과 함께 시대를 장악한 광기의 허무맹랑함을 지적하죠. 나치 독일을 독재 수업반으로 축소해놓은 디벨레처럼 나폴라 또한 광기의 제국을 상징합니다. 학교의 엄격한 규칙과 수업을 받으며 엘리트로 거듭나던 학생들은 당시 나치 통치하에 국민을 뜻하죠. 신체적으로 우월한 프리드리히는 그들에게 환영을 받으며 신분 상승의 꿈을 꿉니다. 하지만 알브레히트나 지크프리트처럼 학생 개개인이 가진 문제와 상황은 나폴라에선 용납받지 못하죠. 오직 그들의 규칙을 잘 따르는 쓸모있는 학생만 살아남습니다. 또 약자는 반드시 혐오의 대상이 됩니다. 열등감으로 가득 찬 아버지로 인해 강인하게 자라길 강요받던 알브레히트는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 속 안타깝게 목숨을 끊은 닐을 연상시키죠.
Den Aufsatz habe ich morgen früh. Alles andere willst du nicht erleben.
이런 아버지의 강요가 엄격한 그곳에서 유일하게 호흡할 수 있는 그의 숨통을 끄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개인의 고유한 성품이나 다양함을 뭉갰던 한 시대를 고스란히 반영하죠. 영화는 나폴라에 대한 환상이 서서히 무너지는 과정을 관찰자인 프리드리히의 시선으로 설명합니다. 가난한 처지와 상관없이 모두 동등하게 대하던 나폴라는 그에겐 환상적인 세계나 다름이 없었죠. 고위 간부의 아들임에도 한없이 착한 친구 알브레히트와 친해지며 성장기의 소중한 추억도 함께 쌓아갑니다. 그러나 열등생 취급을 받던 친구의 죽음과 한순간 통치와 선전의 수단으로 영웅시되는 모습을 보며 그가 선망하던 환상의 제국이 허울뿐인 세계라는 걸 깨닫기 시작하죠. 이성을 찾을 수 없는 비인간적인 학교에 프리드리히가 저항할 수 있는 건 오직 대회를 패배로 이끄는 것뿐입니다. 죽음으로써 저항을 택한 친구 알브레히트처럼 프리드리히는 꿈을 포기하고 이성적인 삶을 택하죠. 이처럼 성장기 소년들을 통해 영화는 한 시대에 불었던 광기의 역사와 학생들을 전쟁에 동원한 나치의 만행들을 고발합니다. 제국의 광기 속에 시대를 잘못 만난 순수한 소년들의 이야기, 영화 나폴라를 추천합니다.